얼마 전에 지방에서 올라오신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온라인으로 뭘 모르는 거예요. 뭘 모르면서 어떤 교육을 받고 오셨는가 봐요. 교육을 받으면서 상품 열다섯 가지 정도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근데 올려놨는데, 예, 이제 정든팜 대표가 한번 얘기하는 부분을 한번 듣고서나 한번 만나 뵙고 싶다 해가지고 한번 찾아왔는데, 온라인 부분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물건만 올려놓은 거예요. 이건 무조건 안 팔립니다. 그리고 확장성이 없어요. 전에 한번 얘기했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움직이는 사람, 온라인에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무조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하지 않고서나 정든팜 사이트에서 아니면 도매 사이트에서 그냥 상품 썸네일하고 상세 페이지만 카피해 놓고서나 막 카피하는데 시간 다 벌리고, 그 다음에 막 크게 아, 나 정말 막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서나 그냥 아, 한, 한 달, 두 달 이렇게 있다가 의지가 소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라인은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인생 설계가 있다면 온라인 설계가 있어요. 그 부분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오늘 얘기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전입니다. 제가 막 뭐 어떤 강사라든가 뭐 이런 뭐 누구를 뭐 가르치고 뭐 이런 부분을 잘 못해요. 근데 우리 위탁 판매하는 분들, 제 영상을 지금 보는 분들은 온라인 창업이나 위탁 판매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떤 분은 그러던데 뭐 어? 백조에 오백조에 나와가지고 누가 이렇게 움직이느냐. 백조에 오백조이지만 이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저희 장수, 저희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그 부분으로 새롭게 오신 분들도 저희 제품을 판매를 하고, 이 분들 중에서 열 분만 굉장히 잘 파는 부분으로 편입이 되면은, 장군이 된다면은 그분은 먹고 사는 겁니다. 저희도 그 부분 때문에 먹고 살고 있는 거고요. 저희는 건강식품을 창고에 가득 채워놓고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 등 도매 사이트에서 움직이던 그런 위탁 판매가 아니라 저희 상품을 집중적으로 움직이는 건강식품몰을 운영을 한다 이겁니다. 쿠팡에서, 스마트스토어에서, 옥션에서, 지마켓에서, 십일 번가에서. 그럼 판매가 되면 저희가 당일 발송을 해줘요. 제가 온라인 태생입니다. 온라인 태생. 저는 컴퓨터 판매를 한 십 년 했고 온라인 쇼핑몰 금연초를 팔았었어요. 금연초, 뭐 옥매트, 그다음에 뭐 인디모, 난다모 막 이런 걸 판매하던 그 시절, 그 다음에 블로그 마케팅을 했습니다. 보험, 대출, 뭐 <laughs> 꽃배달, 어, 수많은 부분을 다 섭렵을 해가지고 어, 그 부분에서는 다, 다, 다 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신의 영역 정도까지는, 아이 뭐 그건 신의 영역은 저 카카오 대표님이나 얘기할 부분이고, 그냥 나 먹고 살 부분에서는 이렇게 성장을 해왔다 이겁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움직일 때 가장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것은 이름입니다. 이름. 많은 분들이 그걸 몰라요. 아직까지도. 이 돈은 시스템에서 나오는 겁니다. 시스템, 전략. 여러분들은 기획을 안 하잖아요. 기획을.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면서 기획을 해야 합니다. 나중에 이제 그냥, 아, 동기부여, 내가 동기부여 영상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동기부여 비슷한 부분으로 하나 정도는 내가 얘기를, 아, 다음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하죠. 걸어라. 걸으면서 생각나는 부분을 스마트폰에다가 메모해라. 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아, 쓸데없는 얘기를 <laughs> 내가 하는 거 아닌가. 이 부분, <laughs> 장사 얘기나 하지. 이렇게 하는데 꼭 얘기를 한번 하고 싶은 부분이었습니다. 좀 편하게 한번 들어볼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할 거고, 오늘 얘기할 것은 이름입니다. 이름. 정든팜이라는 이름. 그리고 제 부캐 하나 있잖아요. 원래 그게 본캐인데 나놀맨이 있습니다. 나놀맨. 그리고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이름을 만들어 갑니다. 제 인터넷 신문사 제가 만들었죠. 저널큐라고 있습니다. 이름을 만드는 겁니다. 이름을. 그리고 그 이름을 계속해서 어딘가에 홍보를 하는 겁니다. 저널큐라는 인터넷 신문사는 어, 페이스북이나 어, 인스타그램으로 홍보를 하는 거죠. 어? 내가 나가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나놀맨은 지금 제가 네이버 인플루언서예요. 인플루언서 부분을 어, 여러분 모집하는 데다 쓰지 않는다 이겁니다. 왜? 유튜브로 소통을 해야 여러분들하고 얘기가 되는 겁니다. 네이버는 일방적이잖아요. 블로그 글은 일방적이잖아요. 네이버 인플루언서인데 그 부분을 사업적인 부분으로 쓰지 않고 블로그 글은 그냥 건강 이야기를 씁니다. 제가 쓰고 싶은 거 쓰는 거예요. 미친놈이죠? 예, 돈 버는 데다 쓰지 않고. 이 부분은 그냥 나놀맨이라는 부캐예요. 부캐. 어, 유튜브 채널이 이 정든팜 말고 나놀맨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블로그하고 같이 엮어 놓는 거죠. 음, 그 부분은 한 만 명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냥 건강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이제 귀촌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귀촌에서 아, 버섯도 캐고 뭐 이런 부분을 그냥 이렇게 만들고 싶은 에, 미래의 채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저널큐라는 인터넷 신문사도 나중에 공동체나 사회사업을 하려고 어, 나아가서 뭐 정계까지 한번 <laughs> 그럴 수도, 아, 꿈은 크게 가질 수 있잖아요. 내가 국회의원을 할 수도 있고, 시의원을 할 수도 있고, 구의원을 할 수도 있고, 아, 그 부분을 위한 발판으로 이제 마련해 놓는 것이고, 정든팜은 내가 이, 이 이야기를 웃으면서 지금 얘기할 수 있는 부분에 핵심 포인트가 있다는 걸 어, 말씀드리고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너 뭐, 이, 그거 하는 거 무슨 상관 있어. 이렇게 하지만, 이름 석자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름 석자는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을 표현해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정든팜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아, 이 페이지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왔었어요. 지금 들어보니까 정든팜, 아, 이름 좋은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름이 좋지가 않아요, 사실. 정든밤이 될 수도 있고 하여간에 아예 없는 부분을 만들어 놔야 정든팜, 그냥 유튜브에서 어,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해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 멀리서 찾아왔다는 사람이 스마트 스토어에 자기 상품 올려놨는데 이걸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제가 물어봤을 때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자기, 자기 스스로의 제품을 막 찾느라고 힘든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십 분을 그냥 소비를 했습니다. 내 아내나 내 자식한테조차 설명해 줄 수 없는 부분을 소비자가 찾아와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더군다나 우리는 건강식품을 판매하지 않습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재구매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이름이 중요한 거죠. 우리는 태어나면서 이름부터 짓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유명한 작명소에 가지 않더라도, 유명한 곳에 가지 않더라도 어, 이름부터 짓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정든팜에 들어가지고 기렌뜰 어, 강황분말 그 부분을 쿠팡에다 그대로 올려놓는 겁니다. 그건 브랜드가 아니라 닉네임이에요. 내가 내 상품을 홍보할 수 있는 부분. 쿠팡에다 그 소중한 세 글자를 왜, 왜 그 부분을 다른 사람하고 경쟁할 수 있는 기렌뜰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기렌뜰 땡땡, 기렌뜰 강황 분말은 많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하고 왜 부딪힙니까? 그 부분을 땡땡땡, 여러분만의 땡땡땡이 나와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름을 지라고 하니까 거의 대부분이 아름다운 이름을 진다 이겁니다. 한반도 강황분말, 뭐, 어? <laughs> 삼성 강황분말. 예? 아, 제품이 붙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제목이에요, 제목. 브랜드가 아니라 그냥 내 상품을 구별하는 제목이에요, 제목. 이걸 착각하면 안 됩니다. 브랜드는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서류들이 필요한 부분이고, 여러분 닉네임이나 여러분 디자인은 좀 다른 맥락이에요. 그래서 이름을 지어야 하는데, 이름을 짓는 부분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봐야 한다 이겁니다. 땡땡 확 흑, 막 어떤 말을 집어넣어서라도 이 페이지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으로 그 부분을 채워넣기 시작하는 겁니다. 홈페이지를 채워놓고 자사물, 그 다음에 여러분 상품이 네이버 쇼핑에 나오죠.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네이버에서 땡땡땡 검색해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이버 인물 정보에도 여러분들 막 등재를 시켜야죠. 네이버 인물 정보에 어떻게 나오냐? 사업자 등록 있으면 나옵니다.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고. 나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을 포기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냥 네이버에서 어, 땡땡땡 그냥 자기 상호 이름도 알 수 없는 거 있잖아요. 다른 상품에 그냥 묻혀버리는 거예요. 세 글자가 가장 좋습니다. 어, 두 자는 거의 희박하죠. 삼성, 대우, 엘지 뭐 이런 부분 이 가능하겠지만 우리로서는 거의 힘들죠. 세 글자가 좋고 네 글자, 다섯 글자까지는 괜찮아요. 여섯 글자까지는 조금 힘듭니다. 여섯 글자보다는 셋, 넷, 다섯 글자 정도의 내 이름 만드는 거예요. 계속해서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세요. 어, 너무 이쁜 말을 자연의 뭐 자연의 뭐 순수한 뭐 이런 것들은 이미 가득 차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네이버에서 뭘 아... <laughs> 해봐요. 뭐 하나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이름이 없는 것이 참 찾기가 힘들어요. 근데 그 부분을 찾아내고 그 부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쿠팡에 상품 올릴 때, 자, 강황분말 제일 키워드죠. 강황분말 몇 그램, 그램수 써야죠. 사백 그램. 그 다음에 뭐 통제품, 지퍼백 제품, 지퍼백. 그 다음에 여러분 상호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땡땡땡. 그 다음에 뭐 하나 뭐 더 들어갔나, 뭐 글자 수 이렇게 제한이 있잖아요. 쿠팡이나 뭐 여러 부분에서 다 다르니까 더 추가할 부분 있으면 더 집어넣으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쿠팡에서도 땡땡땡을 검색하면 내 제품만 나오는 겁니다. 그 부분을 상세 페이지에다 녹여내는 겁니다. 땡땡땡을 검색하세요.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도 링크 뭐 이런 부분 어렵잖아요. 그냥 녹여내는 겁니다. 그냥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세요. 이제 이런 부분이 그냥 계속해서 습관화처럼 돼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친구야, 나 아, 건강식품 판매하기로 해서 너도 생각나면 어, 네 집사람이나 주변에서 어, 네이버에서 땡땡땡 검색해봐. 이 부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구입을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바로 하나를 더 해야 합니다. 야, 구매 후기는 분명 꼭 남겨줘. 구매 후기. 이 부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친구 세 명이 내 온라인 판도를 바꿔주는 겁니다.
구입을 했으니까. 자, 네이버에서 땡땡땡 검색해봐. 그 사람은 구입하고 나면 나쁜 얘기 쓰겠습니까? 아, 좋은 얘기 쓰는 거죠. 그러면 댓글 부대는 <laughs> 동일한 부분을 그 아래에다 붙여넣기 하는 겁니다. 이게 나쁜 얘기가 한번 딱 터지잖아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이 부분은 완전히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럼 상품 내리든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든지 이 부분을 움직이는 것이고, 아, 이름 지으세요. 이름. 온라인에서 이름. 내 이름은 조재원이지만 온라인상에 나를 표현하는, 그러니까 네이버 인물정보에 나눌맨이 들어있잖아요. 나눌맨은 유튜브하고 블로그를 위한 부분이고, 정든팜은 사업을 위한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내 온라인상의 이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작업 위에 상품 판매가 덧붙여지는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